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좀 흥미로운 자료를 하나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그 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가족 소득 자료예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눈에 띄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AI 연구원으로 일하는 아들엠의 상반기 소득이 의대 교수인 어머님보다 오히려 더 높았다는 사실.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그 국회 인사청문회에 제출된 자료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서 아, 요즘 진짜 의대 쏠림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이공계 진로의 현실은 어떤가? 한번 이 가족 사례를 통해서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좋겠다 싶었어요.
네, 좋은 지적이세요. 그 구체적인 액수가 또 흥미롭죠.
그렇죠. 한번 볼까요? 그 카이스트, 그러니까 한국과학기술원 졸업하고 대기업 연구소에서 AI 연구원으로 일하시는 장남 A씨. 이분이 올해 상반기에만 급여가 3,270만 원, 근데 상여금이 와, 4,569만 원. 그래서 총 7,839만 원을 벌었더라고요. 상반기에만요.
네, 상당한 액수죠. 같은 기간에 이제 정은경 후보자 서울대 의대 교수시잖아요. 정 후보자 수입은 7,576만 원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상반기만 딱 놓고 보면 아들이 어머니보다 더 많이 번 거네요.
그렇죠. 그 점이 참 재미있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와, 정말 그렇군요. 물론 이제 작년 연간 소득으로 보면요. 정 후보자가 1억 5,927만 원, 아들 A씨는 1억 4,603만 원. 이때는 어머니가 더 높긴 했어요.
네, 맞아요. 연간 기준으로는 그렇죠.
그런데 또 재밌는 게 아들의 작년 연봉 1억 4,600만 원이요. 이게 정 후보자가 질병관리청장으로 계실 때 받으셨던 연봉 있잖아요. 그 연봉은 이미 넘어섰더라고요. 2020년, 2021년 연봉보다 높아요.
아, 네, 바로 그 지점. 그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특히 요즘처럼 뭐 의대 선호가 너무 강하고 상대적으로 이공계는 좀 기피한다 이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AI 같은 첨단 이공계 분야가 이렇게 높은 경제적 보상을 실제로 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요. 이게 뭐 그냥 하나의 사례일 뿐이다 할 수도 있지만 시사하는 바가 있죠.
확실히 그렇네요. 특히 AI 분야는 요즘 워낙 수요가 많아서 그런가요?
네, 맞습니다. 산업계 수요가 정말 폭발적이고 그래서 성과가 좋으면 그만큼 상여금 같은 걸로 보상이 크게 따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뭐랄까, 학계는 상대적으로 좀 안정적이지만 연봉 상승폭이 완만한 편인데 이런 첨단 산업계는 좀 다르죠. 역동적이라고 할까요?
아, 그런 차이가 분명히 있겠군요. 근데 이 가족 다른 분들 수입도 상당하던데요?
네, 정 후보자 배우자분, 그러니까 A씨 아버님도 서울대 의대 나오신 가정의학과 전문의신데 작년 수입이 1억 8,942만 원이셨어요.
맞아요. 가족 전체 소득 수준이 상당히 높죠.
다들 전문직이시고요.
그러게요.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게 두 아드님 모두 자산이 꽤 되더라고요.
네, 그것도 흥미로운 부분이었어요.
장남 A씨는 예금 3억 2천만 원 넘고 주식 또한 6천만 원어치 있고 또 2024년형 산타페 하이브리드 차량까지 신고했고요.
상당하네요.
그리고 동생 B씨도 이분도 이공계예요. 포항공대 졸업하셨는데 예금이 1억 8천만 원 넘고 주식도 형이랑 비슷하게 6천만 원 넘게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두 아들 모두 이공계 출신인데 각자 상당한 자산을 이미 형성했다는 점, 이것도 눈여겨볼 만하죠. 정말 그렇네요. 우리가 흔히 갖는 의대 가야 성공한다, 뭐 이런 통념과는 좀 다른 모습이 이 가족 사례에서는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물론 이게 뭐 전체 이공계가 다 이렇다고 일반화할 수는 없겠죠. 조심해야 하고요.
네, 당연하죠.
하지만 적어도 AI 같은 특정 첨단 분야는 성장성도 높고 그만큼 보상 수준도 굉장히 높을 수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통적으로는 의학 분야가 높은 사회적 인정이랑 소득, 안정을 보장하는 길로 여겨졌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 아, 다른 분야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어쩌면 그 이상의 보상이 가능한 길이 열리고 있구나. 이런 신호로 해석할 여지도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께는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이게 뭐 진로를 고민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우리 사회 변화를 좀 읽고 싶은 분들께 작은 실마리 정도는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단순히 뭐 의대냐, 이공계냐 이렇게 딱 나누는 질문은 좀 넘어서서요. 빠르게 변하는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떤 가치를 좇아야 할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만드는 자료 같아요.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례처럼 AI나 특정 기술 분야의 가치가 이렇게 막 급상승하는 현상을 보면서요. 앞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유망한 직업이라든지 혹은 안정적인 미래에 대한 기준이랄까? 이런 게 좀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 하는 질문이죠. 한 번쯤 같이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